오바마 전 대통령도 많이 쓰는 영어 표현 하나 알려드릴게요. 바로 when it comes to. 뭐뭐에 관해서라면 이라는 뜻이고요. 화제를 전환하거나 어떤 주제에 대해서 강조할 때 많이 쓰는 표현이에요. 예문 바로 볼게요. When it comes to computers, there's nothing he doesn't know. 컴퓨터에 관해서라면 그는 모르는 게 없어. When it comes to playing chess, she's the best I know. 체스를 두는 거에 있어서는 내가 아는 사람 중 그녀가 최고야. 여기서 to는 전치사 to이기 때문에 to play chess가 아니라 to playing chess 이런 식으로 동명사 또는 명사가 뒤에 따라와야 돼요. She's a shy, quiet person, but when it comes to her children, she becomes a strong mom. 그녀는 수줍음이 많고 조용한 사람이지만 그녀의 아이들에 관해서라면 강한 엄마가 돼. 테드 강연자들이 정말 많이 쓰는 표현 하나 알려드릴게요. 바로 be more likely to 입니다. Be likely to는요, 뭐뭐 할 가능성이 있다 라는 뜻인데요. 여기서 more likely to 라고 하면 뭐뭐 할 가능성이 더 높다 라는 뜻이 되고요. Less likely to 라고 하면 가능성이 더 낮다 라는 뜻이 돼요. 내 의견을 부드럽게 얘기할 수 있는 아주 좋은 표현이에요. 예문으로 바로 볼게요. Small changes are more likely to stick. 작은 변화들이 습관이 될 가능성이 더 높아요. We are less likely to compromise. 우리는 타협할 가능성이 더 낮아요. Alcoholics are more likely to have serious marital problems. 알코올 중독자는 심각한 결혼 문제가 있을 가능성이 더 높아요. 회의 가는 길에, 공항 가는 길에 영어로 어떻게 말할까요? On the way를 활용하면 되는데요. On the way to 이러면 어디에 가는 길에 라는 뜻이 돼요. 원어민이 정말 많이 쓰는 표현이에요. 예문으로 연습해 볼게요. 공항 가는 길에 난 여권을 깜빡했다는 걸 깨달았어. On the way to the airport, I realized that I forgot my passport. On the way to 라고 해도 되고요. On my way to, on my way to the airport 이렇게 해도 돼요. 회의 가는 길에 차 사고가 났어요. On the way to the meeting, I had a car accident. 쇼핑몰 가는 길에 주유소에 들리자. On the way to the mall, let's stop at the gas station. Where are you? 친구가 어디야? 라고 물어봤을 때 I'm on my way, I'm on the way 이러면 나 가는 길이야 이렇게도 쓸 수 있어요.
I'm on my way.
내 건강을 희생하여, 내 목숨을 대가로 영어로 어떻게 말할까요? At the cost of를 쓰면 되는데요. Cost는 비용이라는 뜻도 있지만 노력, 희생 이런 뜻도 있어요. 예문으로 바로 연습해 볼게요. He made a lot of money, but at the cost of his health. 그는 많은 돈을 벌었어. 그러나 그의 건강을 대가로. He saved his son at the cost of his life. 그는 그의 아들을 구했습니다. 그의 목숨을 희생하여. She passed the exam at the cost of her social life. 그녀는 자기의 사회생활을 희생하여 그 시험에 합격했습니다. Many people achieve success at the cost of their personal relationships. 많은 사람들은 그들의 인간관계를 희생하고 성공을 이룹니다.
내 인내심이 바닥나고 있어. 영어로 어떻게 말할까요? I'm running out of patience 라고 하면 되는데요. Patience는 인내심이란 뜻이고요. Run out of 라고 하면 무엇이 바닥나다, 다 써버리다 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나는 너에게 내 인내심이 바닥나고 있어 는 영어로 I'm running out of patience with you 라고 하면 돼요. Run out of 이 표현 더 연습해 볼까요? 나는 퇴근 후에 운동 갈 에너지가 바닥났어. I ran out of energy to go to the gym after work. 우리 회사의 자금이 바닥나고 있어요. The company is running out of funds. 우리는 우유가 다 떨어져서 마트에 가야 돼. We need to go to the store because we've run out of milk. 너 유학 갔다 왔어? 라는 소리 들을 수 있는 꿀팁 영어 표현 하나 알려드릴게요. 바로 which 관계사절인데요. 앞에 문장에 대해서 연결해서 말할 때 원어민들이 정말 많이 써요. 우리 문법은 머리 아프니까 바로 예문으로 가볼게요. Sam got a job, which is great news. 샘 취직했대. 진짜 기쁜 소식이지. 이렇게 한 호흡으로 말할 때 which is 이렇게 나타내면 돼요. Sam got a job and it's great news 라고 해도 되지만 바로 그냥 which is great news 라고 한다는 거죠. 하나 더. Our car has broken down, which means we can't take our trip tomorrow. 우리 차가 고장났어. 그러니까 우린 내일 여행을 못 간다는 말이지. 역시나 여기서도 and it means 라고 끊지 않고 which means 하면서 바로 연결을 해주는 거예요. 그건 말할 것도 없지. 그건 더 아니지. 영어로 어떻게 말할까요? Much less를 활용하면 되는데요. 예문으로 바로 보여드릴게요. 난 5분도 못 뛰는데 마라톤은 말할 것도 없지. I can't run for 5 minutes, much less a marathon. 이런 식으로 much less를 뒤에 붙이면 돼요. 그는 롤러코스터도 타본 적이 없는데 번지점프는 말할 것도 없지. He's never ridden a roller coaster, much less gone bungee jumping. 그녀는 계란도 삶을 줄 모르는데 요리하는 거는 더욱 아니지. She can't even boil an egg, much less cook a meal. 나는 이보다 더 좋은 적이 없어. 지금이 최고야. 영어로 어떻게 말할까요? I've never been better 이라고 해요. 현재 완료 부정 have never been과 비교급을 쓰면 지금보다 더 뭐뭐한 적은 없다. 즉 지금이 제일 좋다 라는 의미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내 몸 상태나 인생이 최고조일 때 I've never been better 이라고 할 수 있어요. 응용해 볼까요? 나는 지금보다 뚱뚱했던 적이 없어. 지금이 제일 뚱뚱해. I've never been fatter. 그는 지금보다 여자친구에 대해 진지했던 적이 없어. 지금 되게 진지해. He's never been more serious about his girlfriend. 나는 여가 시간이 거의 없어. 영어로 어떻게 말할까요? 거의니까 almost가 떠오르시나요? 이럴 때는 little를 쓰면 돼요. I have little free time. A little 이라고 하면 약간이라는 뜻이지만 앞에 a가 없이 little만 쓰면요. 거의 없는, 거의 적은 이런 부정적인 의미로도 쓸 수 있어요. 그럼 나는 친한 친구가 거의 없어. 영어로 어떻게 할까요? I have little close friends. 틀려요. 왜냐면 friends는 셀 수 있는 명사이기 때문에 이럴 때는 little이 아니라 few를 써야 돼요. 그래서 I have few close friends 라고 해요.
오바마 전 대통령도 자주 쓰는 표현 하나 알려드릴게요. 바로 be willing to입니다. 무언가를 할 의지와 의향이 있을 때, 그리고 그럴 준비가 되어 있을 때 원어민들이 정말 많이 쓰는 표현이에요. 예문 바로 볼게요. I'm willing to listen. 나는 들을 준비가 되어 있어. We're willing to give it a shot. 우리는 한번 시도해볼 의향이 있어요. They are credibly willing to fight on the ground. 그들은 신뢰할 수 있을 만큼 기꺼이 지상에서 싸울 의지가 있습니다. People seem to only be willing to change when they are confronted with consequences. 사람들은 결과에 직면했을 때만 기꺼이 변하려 하는 것 같아요. 그는 돈에 너무 집착해. 영어로 어떻게 할까요? Be obsessed with 라는 표현을 쓰면 되는데요. Obsessed라고 하면 어떤 대상에 엄청 빠져있는, 맨날 그 생각과 걱정만 하는 상태를 얘기해요. 그래서 그는 돈에 너무 집착해를 영어로 하면 He's obsessed with money. 권력에 집착해 라고 하려면 He's obsessed with power. 사람한테도 쓸 수 있어요. 예를 들면 You're so obsessed with her 이라고 하면 너 그녀한테 완전 빠져 있구나. 맨날 그녀 생각만 하고 있구나 라는 뜻인 거예요. 정신없어. 이거 영어로 어떻게 할까요? Hectic 이란 단어를 쓰시면 되는데요. Hectic 이라고 하면 정신없이 바쁜, 빡빡한 이란 뜻이에요. 오늘 내 일이 너무 정신없어 라고 하고 싶으면 My work is hectic today 아니면 I have a hectic schedule today 라고 하시면 돼요. 한 가지 주의할 점은요. I'm hectic 이러면 틀려요. I'm so busy 이거는 되지만 hectic은 I am 이라고 쓰지 않고요. I'm having a hectic day 라고 하시거나 아니면 It's hectic today 라고 하셔야 돼요. 오케이? 아래 더 많은 예문 남겨둘 테니까 꼭 연습해 보시고요. See you in the next video. Bye bye.